인서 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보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네, OX 퀴즈 맞춤입니다. 네, 이 침대랑 여기가 왜 뚫려있냐? 이분이 스폰이 잘못돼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침대와 여기 있는 거 저 밖에 스폰이라 컨트롤이 안 돼. 아, 때리면 이제 죽는다. 자, 찍신으로 가죠. 이야, 오다.
나 어디로 가야 돼? 아, 나 여기?
아무데나, 아무데나.
이거 뭐야?
에.
이거 뭐 하는 게임이야?
여기 눌러라. 이제
뭐 하는 게임이야?
요거 해봐. 나 따라해라, 나 따라해라.
뭘? 아니, 뭘 해?
나 따라해라고.
아, 니가 어떻게 니 막 하는 거잖아.
어, 막 하는 거지.
아, 진짜 게임하기 싫어.
어떻게 하는 거지? 확인하고 올게. 확인하고 와야지. 아.
설마 하나를 키면? 아! 저기 앞에 저기 있잖아. 아, 바보, 이거 빙고인 것 같은데?
어, 나 했다. 아, 당신 했어요. 그럼 난 여기다. 아, 오! 됐다. 나 됐다. 여기. 오, 됐다. 오, thank you.
다 했다. 다 했잖아.
어, 다 했다. 이게 뭐지?
다 했잖아.
응?
응? 게임이야, 이거.
아! 왜 끼냐, 큐! 왜 끼냐, 큐! 응. 아야, 숨기. 아씨. 오도도도, 아.
못 간다.
플리즈, 플리즈, 한 번만 들으게 해줘. 뭐 죽이죠. 나이스, 게이득.
오지마. 이 자식! 바보야.
하지 마라. 자, 이렇게 영상이 끝났습니다.
어디서 나는
빨리 와라.
어리석구만. 아직 안 끝났는데. 이거 한번 가봐야지. 오도도도도. 게임모드 써야지.
나도 나갔다 올게.
아! 와, 신기방기하다. 이건 알고 있다. 예, 아까 제가 어디로 스폰됐냐면 여기로 스폰이 되는 거예요.
응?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일단 다음 맵으로 가도록 하죠. 네, 방송 키고, 여긴가? 여기다. 들어오세요.
아,
나가려고.
아,
아, 같이 두고 갑니다.
뭐라고
하나.
어딨어요? 아니, 어디는지 말해주러 갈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시작된 상황극. 안녕, 친구.
응. 아, 이거, 농작물을 사지 말자고.
빨리 오세요.
한번 때려볼까요?
비켜봐.
아,
당신 때문에 튕겼어.
연젠자.
된장찌개 밥 비벼 먹으리지?
가겠습니다. 아, 날씨도 좋네. 아.